대구 군위군 부계면의 동산계곡. 계곡물이 물보라를 일으키며 빠르게 흘러갑니다. 이 계곡에서 이십 대 대학생 네 명이 물에 빠졌습니다. 한 명은 가까스로 탈출했는데 나머지 세 명은 구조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이들은 전날 밤까지 비가 내리며 불어난 물에 휩쓸린 걸로 보입니다. 사고 당시 계곡의 수심은 이 미터에 육박해 평소보다 높은 상태였습니다.
수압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물이 그, 그, 그 회오리 치는 현상이 생기거든요. 거기 그 힘에 의해서 빠져나오지를 못한 게 아니었나.
사고가 난 계곡은 지자체에서 정한 물놀이 관리 지역입니다. 안전요원이 상시 근무하는데 사고 당시에는 근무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근무를 해야 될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군에서는 이제 통상 열 시부터 예, 십구 시까지 예, 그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해당 계곡에선 사고 지점을 포함해 수심이 깊은 곳은 출입이 통제됐습니다. 군위군은 안전요원을 여섯 명에서 스무 명으로 늘리고 근무 시간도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변예주입니다.